자, 문제 볼게요. 실수 전체 집합 R에서 여가산 위상 퀄리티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자, 실수의 부분 집합인데 여집합이 가산이거나 또는 공집합이거나. 자, 참거짓 판정이고요. 자, 실수의 여가산 위상이 주어져 있을 때 분리 가능 공간이다 또는 분해 가능 공간이다 같은 말이고요. 자, 여기가 의미하는 바는 가산 조밀 부분 집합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우리가 그 여가산 위상에서 기본적인 성질이 꼭 실수가 아니더라도, 자, 여기서는 그 기본적인 성질이 폐집합이 될 필요 충분 조건은 가산집합이거나 또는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임의의 그 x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 여가산 위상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는 지금 여가산 위상. 자, 여가산 위상일 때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적당히 어떤 C라는 게 지금 여기에 대해서 폐집합이 된다. 자, 이것과 필요 충분 조건이, 자, 여기는 이 집합이 가산 집합이 되거나 또는 이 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거나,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죠? 자, 이건 기본적인 성질이고 자주 사용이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자, 우리는 지금 가산 조밀 부분 집합의 존재성을 생각을 해주고 싶은 건데, 자, 만약에가 아니라 임의의 가산 집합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A가 R의 가산 부분 집합이라 하자. 가산 부분 집합이라 하자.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가산 집합이니까 폐집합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A는 주어진 그 여가산 위상 공간에서 여기는 폐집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폐집합. 자, 그러면 폐집합이 되면 뭐예요? 자기 자신과 폐포가 같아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 폐포는 자기 자신이 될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러면 지금 실수와 비교를 해줄 건데, 자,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가산집합이라고 했으니까 가산, 여기는 비가산. 두 개는 절대로 같아질 수가 없겠죠. 여기는 같아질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지금 임의의 가산 부분 집합을 가지고 왔는데 폐포가 전체가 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가분 공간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주어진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